안녕하세요. 묘식당이에요. 시장에 갔더니 싱싱한 해남 배추가 삼천 원에서 한 통 들고 왔어요. 오늘은 우리 배추로 맛있는 요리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부드러운 배추속은 나중에 국 끓여 드시고요. 이렇게 뻣뻣한 배추 겉잎 내장을 잘라서 깨끗하게 씻은 후에 먹기 좋은 크기로 쫑쫑 썰어주세요. 냉장고에 혹시 무 남은 조각 있으시면 백 그램 정도만 채 썰어서 같이 준비해 주세요. 표고버섯은 어디에나 들어가도 참 향이 향긋한 것 같아요. 두 개만 쫑쫑 썰어주시고요. 쌀은 세 컵 준비하셔서 여러 번 깨끗이 씻은 다음에 밥솥에 앉혀주세요. 쌀을 골고루 평평하게 펴주신 다음에 물을 넣어주시는데요. 저는 오늘 일반 물을 넣지 않고 다시마 우린 물을 넣었어요. 야채에서 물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평소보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적게 넣어줬어요. 이제 위에 준비하신 야채를 골고루 올려주세요. 이제 뚜껑을 덮고 압력으로 취사해주세요. 밥이 지어지는 동안 양념장 만들어 볼 텐데요. 아까 남은 무조각 강판에 갈아서 간물을 두 스푼 정도 준비해 주세요. 여기에 진간장은 네 스푼 넣어주시고요. 다시마물 우린 거 두 스푼 넣어주시고요. 고춧가루는 한 스푼, 다진 홍고추도 한 스푼, 쪽파 넉넉히 넣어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간마늘과 통깨를 듬뿍 뿌려주시면 정말 맛있는 양념장이 완성돼요. 이제 밥이 다 완성되었는데요. 갖가지 야채가 골고루 들어가 있어서 정말 소화도 잘 되고 먹음직스럽죠? 들기름을 쪼로록 뿌리신 다음에 준비하신 양념장을 살짝 얹어서 드셔보세요. 배추를 듬뿍 넣어서 소화도 잘 되고 또 표고버섯의 은은한 향까지 오늘 한번 배추솥밥 만들어 드셔보세요. 그럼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감사드립니다.